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용기백배쇼. 어, 우리 은정 엠씨 오늘 누가 나온지 아세요?
오늘 에스엔아이 그룹의 이형철 대표이사님 나오는데요.
네.
오늘 보니까 청년 취업이나 창업 같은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우리 용기백배는 어, 청년들 취업과 창업을 꿈꾸는 친구들에게 어, 그동안 살아온 다양한 명사들이 와가지고 좋은 조언과 용기를 얻어갈 수 있겠죠?
네. 음. 네.
음, 그럼 우리 은정 엠씨가 한번 멋지게 초대를 한번 해주실까요?
네. 이형철 대표이사님 나와서 말씀 많이 해주세요.
네, 들어오십시오.
네.
뜨거운 박수로.
대한민국 성공 취업, 성공 창업을 고품격 방송으로 진행하는 용기백배 우리 켄트김 쇼에 인사드리는 에스엔알 그룹의 이형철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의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회 진출을 위한 성공적인 취업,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전략들을 가지고 전국에 있는 대학교의 예비 취업자, 예비 창업자를 위한 다양한 전달하고자 하는 용기와 꿈을 진행하는 가운데에서 켄트김을 만나면서 또 다른 저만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하나의 메시지가 될 수 있는데 삼십 분이라는 시간 속에 여러분들과 함께 또 다른 동기부여와 목표 설정, 역량 강화를 위한 한국과 세계적인 글로벌로의 필요로 하는 대한민국의 청년들에게 조금이나마 제 경험을 가진 하나의 실제적인 사례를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있었던 또 일어날 여러 가지 부분들을 오늘 켄트김 쇼에서 용기 백 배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지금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겸손한 작은 부분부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에너지가 숨겨져 있는 그 원천적인 힘과 에너지들을 잠자는 세포를 일깨우는 그 열정과 꿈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희망하고자 하는 바로 주변의 가족과 그리고 우리들의 이야기, 취업을 앞두고 있는 우리 삼포 세대의 청년들에게 하나의 작은 메시지로 응원을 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아담하고 보통 누가 바, 어, 바라봤을 때 어, 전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저는 어, 태권도를 전공을 했고요. 그리고 나라를 대표하는 선수 시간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하루에 여덟 시간씩 어, 땀을 흘리며 쉬지 않고 운동을 하는 어, 나만의 그 어, 목표와 도전을 위해서 꿈을 꾸게 됩니다. 메달을 따는 게 꼭 금메달을 따, 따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도 저한테는 늘 있었고요. 그리고 메달을 따기 위한 평소의 나의 습관, 그리고 평소에 내가 가지고자 하는 어떤 그 꿈에 대한 또 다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과연 내가 금메달을 딸 수 있을까? 그리고 이 금메달을 딸므로 인해서 나의 인생은 보장이 될 거야. 선배님들이 항상 열심히 땀을 흘려왔듯이 저 또한 motivation이 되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졸업을 했고요. 졸업을 한 다음에 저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오게 됩니다. 사회 진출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선수 생활로는 최선을 다했지만 선수가 아닌 또 다른 나의 인생을 맞이하게 됩니다. 준비를 철저히 했을까요? 아닙니다. 저의 가족들의 응원과 막연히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만의 전략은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여기에 계시는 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보시는 이 소중한 나의 지인들로 통해서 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이 장소에, 이 자리에, 이 무대에 서게 해주신 용기백배 켄트김쇼에 나오는 우리 제작자이신 기획자 우리 켄트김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쇼 윈도우 속에 이 앞사람에 있는 작은 겸, 어, 겸손함이 바로 여기에 계시는 분들로 저는 에너지를 받습니다. 이 에너지는 저에게 많은 조언과 많은 그분들의 좋은 감정과 그리고 경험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실천하게 됩니다. 태권도라는 부분으로 시작을 했습니다마는 제가 가지지 못했던 그분들의 경험을, 그분들의 소중한 마음을 듣게 됩니다. 제가 진행을 강의를 할 때 많은 학생들에게 이런 단어들을 얘기를 합니다. 스피치는 말을 잘하는 훈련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 기술이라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그 부분을 느낀다는 것은 바로 경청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경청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 아름다운 사람들에게 좋은 얘기를 듣고 청년들에게 취업을 할 때, 창업을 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저는 그 에너지를 받고 중국이라는 나라를 노크를 하게 됩니다. 이 중국이라는 나라는 사람 비즈니스가 먼저 된 다음에 실제적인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이라는 나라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처음으로 방문했을 때 천안문 광장에는 어두웠고 빛이 조금 보이는 그 가운데에서 밤 열두 시가 되면 어, 군인이 서로 교대하는 어, 어떤 그 정식적인 절차를 밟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무서웠고 그들이 보여주는 또 다른 문화를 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구십일 년도에 구소련이 무너지면서 문호개방이 중국이라는 나라를 노크하게 됩니다. 문화를 접하게 되어지는 그 가운데에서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제가 얻어냈던 것은 바로 서로에게 정직한 마음과 그리고 서로에게 가지고 있었던 또 다른 경청이 중국인들에게 배울 수 있었던 점입니다. 중국이라는 나라의 문화를 알고 중국이란 나라의 뛰어난 인물들에 대한 자기 민족에 대한 앞선 선배님 그리고 어, 후학들을 배우고자 하는 자손들이라는 부분들을 단어를 쓰게 됩니다. 중국이란 나라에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태극기, 그리고 대한민국 한국, 무궁화, 태권도 이 부분으로 저는 문화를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영철 그러면 태권도, 이영철 하면 무궁화, 그리고 이영철 하면 한류라는 단어까지 저에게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다양한 문화를 만들어내고 우리 수억이 되어지는, 수십억이 되어지는 중국에게 이 영향을 주는지 물어봅니다. 저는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대한민국은 젊은 청년들이 숨어있는 인재들이 많다. 그래서 숨어있는 이 인재들이 기획투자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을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전했고요. 그럼 반면에 중국에다가는 또 화답하는 얘기를 해야 되겠죠. 중국은 재무투자 전문가로서 한국에 있는 좋은 기획의 아이디어를 믿고 인정을 해준다라고 하면 대한민국의 유수한 젊은 청년들에 대한 좋은 장점들을 보게 될 것이고 듣게 될 것이다. 나 역시 중국에 있는 많은 문화들을 경청하면서 그들에 대한 마음을 읽고 그들의 마음을 정직하게 이해를 했을 때 그들은 한국에 있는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보여주는 기주성, 귀양시라는 보통 우리가 한 중국은 나라로 보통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쪽에서 교육을 기반으로 하는 국제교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이 좋은 성공적인 취업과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부분에 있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세부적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청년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성공적인 취업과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서 과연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교에서의 가르쳐주는 성공적인 취업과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서 그냥 영어 성적과 스펙만이 쌓아지는 것들이 전부인 것으로 혹시 오류를 범하지는 않았는지, 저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대학교 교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과열 형태로 이루어져서 결국에는 대한민국이라는 대기업을 목표로 공부하는 우리 젊은 후배들에게, 젊은 취업자들에게, 준비자들에게 창업을 위한 예비적으로 자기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싶었던 한 사람 중에 작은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꿈을 가지고 내가 도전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의 교육이 취업 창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과연 사회가 원하는 창의적이고 비판적으로 갈 수 있는 교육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여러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 한 대학생에게 물어보게 되었어요. 그냥 내가 커피숍을 좋아하니까 커피숍을 한번 차려보, 차려보려고 합니다. 내가 떡볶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떡볶이집을 한번 프랜차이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뭘 준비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냥 막연히 어, 내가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거기서 질문을 던집니다. 학교에서 배우고자 하는 그 과정을 가지고 본인에게 어떠한 과정을 끊임없이 노력을 했는지를 물어봅니다. 이 무대에 서기까지 수만 번의 연습을 하고 올라오는 성악가, 그리고 강연자, 각각의 노력에 없는 시간들을 만들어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변에 보게 될 때 그들의 에너지를 사회 진출을 놓고 준비하고자 하는 젊은 청년들, 예비 취업자와 예비 창업자에게 조금 더 저는 다가가고 싶은 게 제 솔직한 마음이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또 다른 질문을 저는 느꼈습니다. 열심히 공부할수록 비판적으로 창의적인 사고력은 사라진다. 학교에서 성적을 에이 플러스를 다 받아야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에서, 아, 직장에서 나를 뽑아줄 거야. 그래서 나는 열심히 공부만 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시험을 보기 전에 정말 이 답이 내가 생각하는 답인지를 물어봤을 때 사실은 성적을 잘 나오기 위한 답을 적어내는 게 지금 현재 대학교의 현실입니다. 나의 생각을 적고 비판적으로 이 문제를 내가 가지고 있는 정확한 표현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한 부분들이 현재 대학교에서는 그런 사고력이 사라지고 있다. 이런 상황이 지금 사회에 있어서의 취업의 문이 좀 더 좁아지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이 부분들로 인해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는, 혼자서 밥을 먹고 사는, 혼자서 밥을 먹고 공부하는 혼밥족이라는 그런 단어들도 나오고 있는 실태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졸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취업자와 예비 창업자에게는 세 가지에 대한 부분으로 질문을 드리고 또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한 패턴을 한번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수용적 사고력, 가르치는 내용을 비판 없이 받아들인 다음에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한 다음에 시험에서 정확하게 그거를 돌진해주는 능력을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비판적 사고력. 주어진 내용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다음에 자신만의 관점으로 이것을 해석하는 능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창의적인 사고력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나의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능력이라고 이 세 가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원하는 우리 젊은 취업자와 창업자들에게는 바로 이 세 가지에 대한 능력 가운데에서 바로 창의적인 사고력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의적인 사고력은 이 내용에 따라서 이런 질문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과연 무엇을 보여드렸나요? 자, 이 화면에 나오는 질문을 보면 무엇이 오르고 무엇이 줄어드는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떤 비율이 또 오르면 또 줄어든다는 두 개의, 두 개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것은 실업률이 오르면 어떻게 일 퍼센트가 오르면 천사십 가지의 천사십 건이 줄어듭니다. 바로 결혼이라는 부분이 이렇게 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임시직이라는 취업을 하게 될 경우에 비율이 일 퍼센트 오르면 결혼이 삼백삼십 건이 줄어든다. 이게 지금 현재 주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부분을 뛰어넘을 수 있는 사회 진출을 위한 성공적인 취업과 성공적인 창업에 대한 부분들을 일곱 가지로 제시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가 나를 브랜드하라. 이것은 내가 옷을 깨끗하게 입고 잘 웃고 잘 표현하는 것도 하나의 단어풀이는 되겠지만 가장 자기가 즐겁게 잘 할 수 있는 장점을 살리는 것이 바로 나를 브랜드하라라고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나를 브랜드하라. 어떻게 브랜드하지? 맥도날드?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롯데리아? 이러한 대기업 삼성, 현대, 포스코 세계적인 글로벌을 가기 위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뭘 준비를 해야 될까라고 고민했던 친구들에게 그냥 쉽게 마음을 전달합니다. 나를 브랜드하라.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을 하라. 그리고 가장 자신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을 항상 그것을 꿈을 꿔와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나를 브랜드화가 되었을 때 두 번째는 나의 컬러를 찾는 것입니다. 나의 컬러를 찾는다는 것은 자신만의 에너지를 얘기하는 건데요. 소극적인 성격이나 적극적인 성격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 사람만의 표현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아마 운동을 했을 거야. 저 사람은 아마 경영학을 전공했을 거고, 저 사람은 아마 금융가이니까 저렇게 샤프하게 다닐 거야. 어우, 목소리 너무 좋은데? 하지만 그 사람이 보여지는 태도와 일관성이 있는 것은 저는 디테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디테일은 섬세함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그 섬세함은 그 사람만의 칼라를, 컬러를 정확하게 드러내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꿈과 그리고 용기를 가져라. 꿈과 용기를 가져라 라고 얘기할 때 저는 켄트김을 생각을 했습니다. 켄트김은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얘기를 저한테 하더군요. 저는 접니다. 저 켄트김은 이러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그 자신감과 어, 눈에서는 그, 그 이상의 에너지를 느꼈다는 거죠. 아, 저분이 대한민국의 고품격 방송 용기백배 켄트김 쇼를 만드는 그 이유를 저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앞선 많은 강연자들이 너무나 자기가 경험했던 소중한 이야기들을 전달했을 때 과연 청년들의, 학생들의 마음을 휘어잡는 것을 보고 앞으로 또 다른 이 메시지를 전달했을 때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꿈과 바로 용기라는 저는 정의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꿈과 용기를 가질 때 바로 네 번째 메시지는 자신만의 재능을 찾아서 노력하고 노력하고 또 노력을 하는 게 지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재능을 찾는다는 것은 나의 꿈과 용기가 지속적인 또 하나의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 어, 맞아 하고 웃으신 분도 계시고요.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분도 계십니다. 나이를 떠나서 성별을 떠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재능은 악기를 다루는 자유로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는 사실 체대 출신입니다만은 어, 피아노를 조금 칠 수 있고요. 기타를 칠 수 있고요. 바이올린도 켤 수가 있는 달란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가지게 된 주변의 소중한 지인들이 보여주었을 때 너무나 아름답고 또 다른 악기를 통해서 소통이 되어지는, 그래서 악기는 그분들처럼 자유롭게 다룰 수는 없습니다만은 마음의 자유로움으로 나의 재능을 발견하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다섯 번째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제가 중국을 진출하는 그 가운데에서 많은 가까운 지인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국어가 뛰어나서 한 거 아닙니다. 소가 뒷걸음질을 하다가 지를 잡은 케이스라고 얘기하면, 아니 설마 그것도 운이, 운도 하나의 노력의 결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모든 게 다 운도 그 결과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는 그분들에 대한 마음을 먼저 얻고 난 다음에 그분들에게 요청을 했던 부분입니다. 늦게 중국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교육자로서 강의를 하고자 하는 나의 현재 상황에서는 교육을 통한 국제교류가 청년들의 또 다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 문화의 한 부분으로 저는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sign up이 필요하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고 그들은 얘기를 듣고 오케이를 한 겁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을 가지면서 많은 청년들이 중국으로, 또 중국에서는 한국으로, 그리고 문화를 배우고 그들의 습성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전달받고 전달을 합니다. 소통을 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잃고 난 다음에 내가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청년 취업에 대한 하나의 부분을 대한민국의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신감과 꿈과 용기를 이제는 세계로 넘어가야 될 아름다운 여러분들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분단 국가로서의 작은 면적에서 오천이백만 명이 넘어가는 인구 중에 여러분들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을 부러워하는 개발도상국에서는 한국을 따라잡자, 한국을 배우자, 한국의 농업기술을 전수받고 한국의 팔육팔팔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그리고 사강 신화를 이뤄냈던 월드컵에 이르기까지 이천십팔 년도에는 평창 동계올림픽이라는 메이저 다섯 개 대회를 모두 치러낼 수 있는 에너지가 강한 나라. 과연 이 에너지가 강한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한국만을 겨냥을 할 것이냐. 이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세계에서 필요로 하는 미국이나 유럽이 아닌 우리나라를 필요로 하는 개발도상 국가를 통해서 방향을 틀어준다라고 하면 분명히 그들은 대한민국의 문화를 바라볼 것이고 문화 속에서 경험한 대한민국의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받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경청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뛰어놀 수 있는 사회 진출의 또 다른 취업과 창업은 준비된 자들이 세계 진출로 나갈 수 있는 또 하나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가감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봄, 여름, 가을, 겨울에는 그 계절에 맞는 또 하나의 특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의 대학교가 어디 나왔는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내가 건강한 몸을 물려주신 부모님이 계시고 가족이 계신다면 그분들에게 마음을 나누고 기도로 응원을 받고 그리고 사랑한다라는 마음을 나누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변화를 새롭게 에너지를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시장으로 개척할 수 있는 그 변화에 자신감을 가졌으면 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믿어야 되겠죠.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나를 믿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고 최선을 다한 결과는 이미 활시위가 당겨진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내가 에너지를 잃어버리지 않고 가는 겁니다. 가는 것은 바로 시간이 될 수가 있고요. 세월이 될 수는 있지만 내가 끊임없이 노력을 잃지 않고 꿈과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고 진행한다라고 하면 지금 보신 것처럼 나는 나를 믿고 스스로 믿고 기다리면 결국에는 그 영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사회 진출을 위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 성공적인 창업, 그리고 나를 브랜드를 하고 나의 컬러를 찾고 꿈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그리고 그 제, 자기 재능을 발견하고 찾았을 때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나를 믿고 그리고 믿고 기다릴 수 있는 그 일곱 가지의 전략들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부터 꿈을 갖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벌써 시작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서면에 놓고 기록을 하십시오. 기록을 하고 날마다 자기 긍정 마인드를 외치는 겁니다. 내 스스로가 긍정의 에너지를 세포 속에서 깨어낼 때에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것이 될 것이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정확하게 전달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에게 꿈과 용기를 주었을 때 세포가 일어난다면 대학이라는 곳에서 지성인으로서의 또한 취업과 창업을 놓고 내가 세계로 뛰어넘는 크로스오버 할 수 있는 또 다른 자신만의 변화를 즐길 수 있는 자만이 대한민국의 유수한 많은 젊은이들 중에 차별화되어 있는 특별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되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용기백배 켄트김쇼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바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살아 숨쉬고 있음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행복하라는 메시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떠나 동포로서 전 세계의 서남아시아, 동남아시아, 그리고 미국과 유럽에서 대한민국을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또 다른 교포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임을, 그리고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여러분들의 그 인재의 세계 속에서 알릴 수 있는 좋은 부분은 연마하고 갈고 닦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일곱 가지에서 제시할 수 있는 부분에 나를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믿고 기다리는 부분으로 여러분에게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형철 대표이사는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꿈과 용기 그리고 나를 믿고 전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이 시간과 앞으로의 모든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힘내주십시오. 대한민국 파이팅!